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0년 5월 13일 수요일 오후 4시 43분을 기해서 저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4.15 부정선거 제20편. 오늘은 그 5회에, 앞으로 5회에 걸쳐서 주 제목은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첫 번째 4.15 부정선거는 저 태극 FM이 볼 적에는 2020년 4월 15일 있었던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는 4.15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가 밝혀진 것으로, 부정선거를 한 것으로 단정을 하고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내용을 5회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특집 방향으로 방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게 아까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오늘 방송을 하고요. 내일은 저 아이들의 전략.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늦었지만 다행이다. 그리고 그 다음 다음 날은 위장, 이 아이들 분석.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초들 버겁다. 그래도 최선을 다하자. 진인사 대천명. 이런 주제를 가지고 앞으로 5회에 걸쳐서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하는 주제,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지키겠다고 하는 애국 우파, 애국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해야 할까, 할까요 하면은 제가 물었는데, 할까 하면은 저도 생각을 하지만은 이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께서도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나름대로 생각을 하셔서 댓글로 의견을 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이게 지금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을 해드린 바 마찬가지로 4.15 부정선거, 21세기에 있을 수 없는 부정선거가 밝혀졌습니다. 1960년대 3.15 부정선거, 정말로 20세기에 일어났던 부정선거, 21세기에 일어났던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지난 11일 날 오후 2시에 국회 대회의실에서 민경욱 의원 주최로 이번 4.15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 물증을 확실하게 밝혀서 줬습니다. 그러니까 당일 투표 용지, 그 당일 비례 투표 용지가 사전 투표함에 왜 그것이 들어갔는가, 이 6장을 밝힘으로 해서 지금 현재 지금 선관위가 대검에 그 6장의 출처, 그러니까 탈취한 거를 탈취라고 이제 여론몰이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선관위가 지금 궁지에 몰렸죠. 대검에다가 지금 현재 고발을 했기 때문에 이제 대검에서 앞으로 이 4.15 부정선거에 관한 것을 밝혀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민경욱 의원이 불을 당겨서 지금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결정적으로 미국의 월터 미베인 미시건대 그 교수께서 이번 두 번째 그 논문을 발표했는데, 논문의 핵심 그 내용이 부정투표가 발견된 투표수의 비율을 설명을 했습니다. 정당과 무관한 지역구의 승리자에게 초점을 맞추게 될 경우 부정투표가 발견된 투표수의 비율은 다음 순서로 높았다. 그러니까 사전 투표에서 30.9, 당일 투표수는 2.73, 우편 2.14, 최애투표는 0%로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 월터 미베인 교수가 내린 그 두 번째 논문의 결론은 추정치와, 그러니까 대한민국 총선 데이터가 부정하게 조작되었음을 암시하는 이상징후가 강하게 나타난다. 그러니까 조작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예, 결론이 이제 이렇게 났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미국의 그 월드 트리뷴이라고 하는 신문에서도 한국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을 다뤘습니다만 거기에서 다룬 내용이 월드 트리뷴지 보도 요지를 보면은 이 내용에는 사기 2조, 사기 2조, 사기 선거 유조대, 그러니까 조작을 했다. 그러니까 재선거를 해야 한다고 하는 내용을 얘기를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볼리비아, 이라크, 한국이 이렇게 부정선거를 했는데, 볼리비아는 월터 미베인 교수가 지적을 한 이후에 볼리비아 대통령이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자 어제는 지금 USA Today, 미국의 아주 그 주요 일간지죠. 4대 일간지 가운데 하나 들어가는 이 일간지에서 지금 한국의 부정선거를 다뤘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늘 그 문갑식 그 진짜TV 대표가 방송을 하는 것을 제가 캡처를 했습니다만은 영문으로 발표한 거. 그러니까 문갑식 대표는 얘기하기를 지난번에 월드 트리뷴지에서 발표한 것보다 더 영향이 큰 USA 투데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파괴력이 있다고 하는 내용을 문갑식 대표도 방송을 하고 그랬습니다. USA 투데이의 보도 요지는 한국의 통계학 전문가 인용을 하면서 의혹이 있으면은 당국을 그 의혹을 해소해 줘야 된다. 이것을 감추거나 적당히 얼머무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폭넓게 지적을 하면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한국의 4.15 총선은 부정 조작 선거라고 하는 것을 강하게 지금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오늘 오전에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방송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그리고 신문 여러 내용을 모니터링을 해서 그 가운데서도 팩트에 가까운 내용을 집약을 해서 이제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오늘 드디어 최병묵의 팩트에서 지금 현재 부정선거 내용을 다뤘습니다. 이제까지 안 다뤘다가 오늘 처음으로 지금 현재 다뤘거든요. <clears throat> 최병묵 팩트는 구독자가 26만 5천 명입니다. 최병묵 대표가 방송을 하는 내용 가운데 먼저 자기가 지금 현재 그 밑에 내용 쓴 거를 한번 읽어드리고, 그리고 방송한 내용을 잠깐 제가 요지 설명을 해드리고 저의 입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병묵 대표는 미래통합당 민경욱 의원이 투표 조작 의혹이라면 투표용지를 들고 나와 회견했습니다. 선관위는 이에 대해 구리시 선관위가 분실한 용지라며 수사 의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병묵 대표는 선관위가 민경욱 의원을 수사 의뢰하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그렇다면 폭로 전까지 왜 스스로 수사 의뢰를 하지 않았는지, 아니면은 분실 사실 자체를 모르고 있었는지 등 궁금한 사항이 한둘이 아닙니다. 전자라면 은폐 사건, 최병묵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전자라면 은폐 사건, 후자라면은 엉터리 관리라는 비판을 감수해야 합니다. 민경욱 의원 폭로 속에 숨겨진 팩트를 앞으로 이제 분석을 하겠다 하면서 최병묵 대표 얘기는 부정선거라기보다는 투표 용지 관리 부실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거는 선관위가 관리 차원에서 잘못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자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 먼저 그 수사 의뢰를 해야지 왜 그거는 감춰버리고 민경욱 의원을 지금 현재 수사 의뢰를 했느냐, 이제 여기에 대한 것을 얘기를 하면서 최병묵 대표가 이제 잘못한 얘기 가운데 다음 장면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병묵 대표님, 민경욱 의원이 5월 11일 국회에서 한 대회 내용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방송하셨으면 합니다. 아마 최병묵 대표도 민경욱 의원이 지난 5월 11일 국회에서 한 내용 영상을 안 본 것 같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사전투표 용지가 아니고 당일 투표 용지를, 당일 비례투표 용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당일 비례투표 용지를 왜 사전투표함에 넣었냐, 이것을 문제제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최병묵 대표는 그거를 확인을 못하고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방송하시기를 바랍니다. 저 태극 FM은 방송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유튜브나 모든 내용 모니터하고 팩트 중심으로 방송을 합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오늘 오전에 손상대 TV에서 손상대 대표가 아주 국회에서 있었던 영상을 짜집기 위해서 한 40분 정도 방송을 했는데 아주 간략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손상대 유튜브를 지금 현재 그 링크 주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참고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지금 앞으로 이제 다룰 내용도 이제 위장 우파 쪽에 있는 이제 인양반들을 다룰 건데, 지금 이제 고성국 대표 방송을 이제 오전에도 같이 그 최병묵 대표 방송을 같이 봤거든요. 그런데 고성국 그 대표는 좀 명확하게 분명한 입장을 강하게 이렇게 어필해야 되는데, 그냥 그 마지못해서 이렇게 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강하게 풍깁니다. 지금 현재. 물론 정규재, 그 조갑제, 뭐 그 김진, 그리고 이병태, 이경전, 이준석 이런 사람들은 저쪽 편에 서서 지금 현재 하니까 문제인데, 지금 현재 최병묵 대표가 오늘 지금 현재 부정선거에 합류를 했고, 문갑식 대표는 지금 현재 사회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태극 FM은 지금 우파 유튜브 가운데서 이 부정선거에 다루고 있는 분들을, 다루지 않고 있는 분들을 낱낱이 이렇게 분석을 해서 제가 방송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4.15 부정선거 제20편 가운데서 첫 번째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부정선거가 밝혀진 것은 이제 확실합니다. 앞으로 지금 현재 이제 대검에서, 검찰에서 지금 서버하고 지금 기독자유통일당이 그 민경욱 그 지역구에 지금 현재 그 사전 비례대표 투표용지하고 서버를 지금 현재 신청을 했는데, 비례대표 용지는 이제 인용이 됐는데 아마 서버는 기각이 됐다는가 봐요. 그러니까 왜 그 판사들도 위에서 어떤 그 영향을, 그 압력을 받은 건지 왜 그거를 감추는지 모르겠어요. 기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서버하고 프로그램만 나오면 되거든요. 그거를 밝혀보면 되는데 그것을 감추고 있는 겁니다. 이제 완전히 지금 현재 완전히 이렇게 이제 폭발이 됐습니다. 폭발이 됐기 때문에 우리 애국 국민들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제일 마무리에 우리 민초들은 버겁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하자, 그 내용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첫 번째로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것을 우리 이제 애국 국민들이 서로 힘을 모아서 하나로 밝혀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020년 5월 13일 수요일 오후 4시 13분을 기해서 방송해드린 태극 FM 어떻게 해야 할까 4.15 부정선거 밝혀졌다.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채팅 댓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예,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이웃분들에게 많이 전해 주시어서 이번 그 4.15 부정선거 이거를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폐기와 전자개표기 폐지, 그러니까 이제 좌파 아이들은 법을 만들어서 QR코드를 쓰게 하자 이렇게 이제 그 법안을 제출하라고 압력을 넣는다고 합니다. 이거 사전 선거 전자개표기 사용하면은 다음 선거 해보나 마나 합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우리가 하나된 모습으로 결속해서 반드시 이번에는 이거를 저지하고 넘어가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 자료를 준비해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